오늘도 제 친구 푸른 악마님과 함께 탈출맵을 할 건데요.
악마. 뜨겠지?
네. 제목이 뭐야?
이거는 바로 그니까 시간의 균열보.
뭐가 있어야 돼? 왜 잠만. 뭐냐? 아, 잠만.
봐봐, 이건 내가 마술 회로를, 아, 비켜봐. 아니, 그 내가 부시려고 했는데.
어? 잠만.
치사하게.
아.
아, 아니, 나 뭐 한 거야?
거의?
거의, 아씨, 나 또 뭐 한 거야?
어.
아니, 씨, 또 뭐 한 거야? <laughs> 나 왜 이러냐, 요즘 따라. 오차, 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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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살았다. 아차, 차차.
안 돼! 얘 뭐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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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밀치네, 아니, 아니, 니 때문에 <laughs> 내가 왜 죽어야 돼?
아!
왜 나가?
어, 나 나가버렸다.
아니, 아니, 니 렉이, 진짜. 이놈의 렉 탓.
수진아, 밥 먹자.
아니, 여기까진 쉬운데.
헛!
아, 아이씨, 야, 이 새끼야.
<laughs> 어, 네!
아니, 스티브 새끼가. 아니, 아니, 나 뭐 한 거니?
자, 이것만 가면 돼요. 아, 뜨거워!
아,
아! 안 돼! 마지막!
지지라는. 아니, 이런 불을 꺼내. 아니, 야, 작작 때려.
<laughs>
아, 작작 때리라고.
어떡하냐, 불을 안 꺼진다. 아.
나이스, 잘가.
내가 널 죽여주겠다. 어.
<laughs> 아, 미안해, 알았어. 야, 우리 진심 한번 제대로 깨보자.
아! <laughs>
아니, 자식네. 이런, 이놈의.
아.
안녕하세요. 아니, 야, 이 새끼야. 장난치지 말랬지. 이 새끼가. 안 돼! 나 이거 늦게 쳤다니. 아니.
밀어준 건데.
야, 작작하라고.
알았어, 미안.
안 깰 거임?
야, 니네 빨리 마무리해.
잠만요. 다 하면 말할게요.
7시야.
네.
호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차차! 호차!
친구야.
영차차! 영차!
안 돼!
나, 세트맞게. 나.
님 먼저 플레이하지 마세요. 네?
네, 네, 네.
마무리해, 빨리 밥 먹게.
어, 기다려봐.
안녕. 나 네 밑에 일단 내가 네 밑에서 도와주지.
어.
아하. 잘 가.
아, 너 마지막으로 때릴 수 있었는데.
짜잔, 나 지셨다. 나 세토만 해놨지. 아하. 안녕. 안녕하신가? 아니.
안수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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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드디어, 드디어 성공이야.
누구?
너.
뒤질까?
아니, 뒤지지 마라. 안 깰 거임?
네.
너 빨리 잠이다. 너 빨리 잠자. 잘했어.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야 된다고. 일어나야 된다고.
나 아직,
아, 다른 데서 세톰 안 할 거냐고. 네 세톰 된 거야. 가자.
아니, 조금만 자도 돼?
아니. 응, 조금만 더 오래 봐봐. 바로 살아남지?
잠깐만. 어. 아, 그거 되구나.
나 지옥이군요, 이 새끼야. 아니, 내 점프가 안 눌러지냐?
그래?
야, 그거 에러 하지 마. 그거 사기, 사기. 야, 그거 사기라고.
알았어. 죽을게.
나도 그냥 그쪽으로 갈까? 나도 그냥 그쪽으로 갈게.
안 돼. 나 이미 죽고 있어.
<laughs> 네, 난 여기서 스톰한다.
일로와, 이거 하나 먹.
안 돼, 친구. 내가 뒤지고 있어.
내 친구, 내가 뒤져.
네, 잠깐만, 나 살 수 있겠다.
빨리 이거 부셔.
오. 아! 아, 나 살았는데.
나 저거 이쑤시개 나 찔르는 줄 알았어.
기다리삼.
어, 건서야.
이거 진짜 안 캐지네.
이거.
너 빨리 세톰 해. 세톰 하고 와야 돼.
야, 진우 멈추라 그래, 이제.
잠만, 나. 이거 찍고 있어. 이것까지 마무리해야 돼.
야, 빨리 여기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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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참 약속하기 전이구나. 일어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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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할, 하,
이 정도.
어.
<laughs> 안녕, 안녕. 야, 그거 깨지 마. 뭐 먹어? 맛있겠다.
줄까?
저도 주세요.
요지 갖고 와, 수진아, 거기.
서서히 캐는 중이다.
아야, 나 어떡해.
<laughs> 그냥 하고 있어.
야, 이걸로 먹어. 진우야, 손 씻고 와. 밥 먹게.
아, 잠만 마무리해야 돼.
아이, 밥 먹어야 돼, 이제. 은서 하나 더 먹을래?
네?
하나 더 먹을래?
왜요? 저는
유지 어디 갔어? <laughs> 유지.
유지가 뭐예요?
유지 거 새가 하나 줘, 걸로.
안 먹어도 돼요?
한 개 더 줄게. 집에 가서 엄마한테 맛있는 거 해놨을 거야, 너네 엄마. 이걸로 찍어줘, 입에 넣어.
맛있다.
아, 야, 나 좀 죽여줘.
손 넣어.
나 좀 죽여줘, 악마야. 어이씨. 니가 먼저 죽냐? 야, 나 좀 죽여줘.
밥하고 먹어. 진우, 이제 그만하라고 그래.
Thank you. 응, 기다려봐.
계속 먹고 싶다.
진우야, 이거 식으면 맛없어. 빨리 밥하고 먹어야 돼.
야, 먹어봐. 맛있어, 스테이크 지금.
알아.
먹어볼까? 뭐라고?
저녁 반찬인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마지막.
하나, 둘, 아.
코가 왜 그래?
뭐야? 그거 그렇다고? 그래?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뿅.
깎인 것 같아.